안녕하세요. 오늘은 SCC 신제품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2024-2025 KBL 오피셜 컬렉션 카드입니다. 오늘 1월 16일 날 정식 판매를 했고 지난 시즌과 동일하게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했습니다. 운 좋게 근처 세븐일레븐에서 몇 박스를 구했는데 한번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박스 디자인은 검정과 금색인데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박스 디자인부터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네요. 지난 시즌은 농구공 색깔로 어떻게 보면 멀리서 봐도 KBL 카드인 줄 알았는데 이번 거는 좀 고급져서 다른 제품인 줄 알았습니다. 이번 KBL 오피셜 컬렉션 카드 구성을 보면 일단 팩당 5장이 들어있는데 그중 한 장은 무조건 홀로 카드고 mint parallel, gold parallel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박스에 한 장 무조건 나오는 photogenic이랑 컬러제틱이, photogenic은 29종, 컬러제틱 20종이 들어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이런 파스텔 parallel 카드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카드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친필 사인 카드, 정확한 확률은 밝히지 않아서 모르는데 카페에서 보니까 선수당 10장에서 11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뽑은 김낙현 선수 카드도 20박스 정도 뜯어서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2024-2025 KBL 오피셜 컬렉션 카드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계산이 안 돼가지고 밀봉이 뜯어졌는데 정확하게 20팩 다 들어있는 온전한 한 박스고 무조건 컬러제틱이나 photogenic이 나올 겁니다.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 디자인도 박스랑 동일하게 black and gold, 그리고 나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네요. 팩을 다 꺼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지난 시즌이랑 다르게 카본 같은 이제 하비 컬렉션 카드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아마 이 박스를 끝으로 KBL 카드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 3, 4박스 정도만 더 뜯어보려고 합니다. 총 20팩이 들어있고 한 팩이 2,000원, 한 박스에 4만원 나옵니다. 자, 바로 카드를 뜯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사인 카드가 나오길 바라면서 첫 번째 팩, 서울삼성 이정현, 장민국, 고찬혁, SJ 벨랑겔, 뒤에는 최성원 선수 카드가 나왔습니다. 뒷면에 이렇게 선수 사진이랑 선수 프로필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홀로카드, 지난 시즌이랑 홀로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성원. 이번 시즌은 지난 시즌이랑 다르게 프렌즈 카드가 안 나와서 선수 모으기엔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일반 카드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지난 시즌이랑 엄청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그래도 이번에 한글 이름이 들어갔다는 게 좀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뒷면에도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고 기록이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팩 뜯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팩, 데릭슨, 최준용, 배병준, 이원석. 그리고 아마 이게 컬러제틱 같은데 벌써 나왔네요. 컬러제틱은 아셈마레이, 창원LG 아셈마레이 선수고 카드 디자인은 이렇게 컬러풀합니다. 굉장히 이쁘네요. 지난 시즌 파스텔 parallel보다는 확실히 고급진 느낌을 줘서 좀 더 이쁘네요. 근데 아쉽게도 벌써 컬러제틱 카드가 나와서 조금 긴장감은 떨어질 것 같네요. 이제 놓겠습니다. 굉장히 블링 블링하네요. 바로 다음 팩, 알바노, 홍, 문정현, 안영준, 민트, 두경민. 이렇게 카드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한번 쭉쭉 두 팩씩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서민수, 장민국, 김영훈, 이우석, 민트, 서명진, 짝정현, 송동훈, 김진유, 게이지 프림, 민트, 이우석. 더 과감하게 4팩씩. 과연 컬러제틱이 나왔는데도 또 뭐 친필 사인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난 시즌 이 사인 카드 뽑았을 때 기억해보면 파스텔이 안 나왔거든요. 아마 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4팩씩 빠르게. 김시래, 두경민, 김경원, 김지원, 차민석, 민트, 코번, 장태빈, 한승희, 이대헌, 허훈, 민트. 그래도 허훈 선수 한 장 나왔습니다. 박봉진, 김지후, 박지원, 신주영, 김낙현, 민트, 유진, 디온테 버튼, 박성훈, 김동량, 정송우, 민트. 4팩씩 빠르게. 유진, 이승현, 함준우, 선상혁, 김선영, 민트, 저스틴 고탕, 여준영, 홍경기, 김철욱, 한희원, 김영현, 김형빈, 한희원, 전성환, 최준용 민트, 강상재, 전성현, 허훈, 박무빈, 이대헌 민트. 이번에도 4팩씩. 차민석, 이승훈, 정준원, 박준훈, 알바노 민트, 조준희, 한상혁, 박지훈, 곽정훈, 문성곤 민트, 민기남, 카드가 벌써 구겨진 모습이 보이는데 좀 아쉽네요. 전태영, 홍경기, 최원혁, 최창진, 이은수, 고메스, 하윤기, 장재석, 김동현, 민트. 이제 어느덧 세 팩이 남았네요. 세 팩 한 번에 그냥 빠르게. 마지막 세 팩. 이재도, 이주영, 함준호, 박민호, 네, 이원석, 최진수, 나성호, 차바위, 배병준, 자밀원이, 정관장 고메스, 신민석, 마지막 홍. 그래도 허씨 형제 두 명을 다 뽑네요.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 오늘 가장 좋은 카드로 나온 건 아셈마레이 컬러제틱. 카드가 고급져서 이쁘네요. Parallel은 이렇게 두 종류인데 민트 parallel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일반 홀로 카드입니다. 색깔 차이가 약간 있는데 사실 큰 차이는 아니라 모르고 넘어갈 뻔했네요. 1월 16일부터 전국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판매한다고 하니 KBL을 좋아하는 팬이거나 스포츠 카드를 사랑하는 팬이라면 한 번쯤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